철학자들이 말하는 말의 위험성과 조심성. 장자는 말의 과잉이 가져오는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키케로와 세네카는 말의 절제야말로 인간의 고귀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아퀴나스는 말의 도덕적 책임을 강조했으며 니체는 심오한 영혼일수록 말로 자신을 낭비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철학자들이 전하는 말의 위험성과 조심성에 대하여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자는 말이 많으면 귀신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말을 많이 하면 오히려 운이 트일 수 있다는 긍정적 의미로도 쓰이지만 실제로는 말의 내용과 태도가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무분별한 수다나 험담이 아닌 진실되고 절제된 말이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말을 남발하면 중심을 잃고 분별력을 잃게 된다는 장자의 사상입니다. 키케로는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많지만 말을 잘 참는 사람은 적다고 하였습니다. 로마 최고의 웅변가가 말한 침묵의 덕, 실제로 인간관계를 지키는 능력은 웅변보다 참음이라는 뜻입니다. 세네카는 성급한 말은 나중에 스스로를 고문하게 만든다고 하였습니다. 세네카는 즉흥적으로 나온 말이 결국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말은 분별 없이 사용되면 죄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아퀴나스는 말의 도덕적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말은 도구가 아니라 윤리적 행위라는 것이 그의 핵심 주장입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심오한 영혼은 말로 자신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깊은 생각을 가진 사람일수록 말을 아끼며 상투적인 말로 자신을 소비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어록들의 철학적 교훈은 말의 기술이 아니라 삶의 태도에 가깝습니다. 필요할 때만 말하고 말보다 행동을 앞세우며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말합니다. 침묵으로 자신을 지키고 말의 책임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곧 철학자들이 말하는 언어의 절제입니다. 결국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드러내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거울입니다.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